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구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지질시대를 선캄브리아, 고생대, 중생대, 신생대로 구분해서 각 시대의 상대적인 길이를 순서 없이 시간으로 나타낸 것이다. 우리 많이 봤던 그림이죠? 선캄브리아가 제일 길었지. 그 다음에 고, 중, 신이죠. 바로 풀게요. 자, 기역번의 화석은 A 시대의 지층에서보다 D 시대의 지층에서 더 많이 발견. 현재로 올수록 더 많죠? 즉 D가 더 많은 거 맞아요. 그죠? A가 제일 옛날, 그죠? 거의 좀 드물죠. 그죠? 제가 니 번 B 시기에 광합성을 하는 생물이 지구에 출현? 아니죠. 광합성 세균, 그죠? 세부적으로 남조류, 남세균, 사이노박테리아. 선캄브리아 시대죠. 선캄브리아 시대, 그죠? B는 고생대고 틀렸네요. 디귿번에 C 시기에는 지구기후에 빙하기 없다고? 자, 빙하기 없는 시기는 중생대만. 중생대만 C. 그죠? C 볼까요? 중생대. 그렇죠. 맞네요. 그죠? 답은 기역 디귿. 되겠죠? 이공이일 이 학기 중간고사 서울고 구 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.